어? 내가 뭐라고 얘기인지 아십니까? 하나님, 하도 투표 이 전산으로 개표할 때 부정선거가 많다 하니 이번에 컴퓨터가 중단되어져서 <laughs> 수개표하게 해 주시옵소서. 그 말 했다고 뉴스에 나왔어. 뉴스에. 만약에 이게 부정선거면 4.19 같은 혁명이 일어날 수밖에 없지 않느냐? 그 얘기를 했더니 국민을 선동한다고. 예. 그러면서 나는 목적이 뭐냐면 부정선거를 없애기 위해서 이 수개표를 하자고 하는 얘기였는데 그건 싹 빼고 국민을 선동해서 이렇게 무슨 뭐 폭력을 유발한다, 이러한 정말 이상한 얘기만 골라서 하는 사람이 MBC요, MBC. 예.